적절하군.
아씨.
쓸데없는 걸 뱉고.
수수께끼의 조각은 어디서 왔지? 치약템인가?
칼이 더러워졌군.
어, 뒤, 뒤에 루이스 냄새. 아, 앞에다.
어라.
나 내가 해줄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줬다.
오! 나 죽었다.
아,
으아!
아 이건 뒤져야겠다. 그치. 사네? 사나? 집에 가. 빠빠.
저걸 교통, 교통사고를 내버려.
오.
살아 돌아오겠지?
대단.
나 좀 쫄려서 못 내려가겠어. 저 봐, 저기 드니스 있잖아. 안 내려가길 잘했네.
어, 일로 오면 안 되는데?
왜?
일로 오면 안 되는데?
이 나의 길은 내가 개척한다. 뒤지러 간다. 빠빠. 오, 왜 사냐,
오!
아!
이걸.
와.
어.
야, 다 죽였다. 야, 가자. 가자! <laughs> 아, 세종이가 먹여줬어.
개, 개 놀랬네.
개꿀. 너무 재밌다.
너 지금 잡고 있는 거냐?
와, 씨발, 조금만 더 빨리 탔으면 돼질 뻔했네.
뭔가 그럴 것 같더라고.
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
뒤지겠다, 이거.
살아. 치워.
<laughs> 아니.
안 돼.
왜, 왜, 왜.
아, 너무 웃겨서.
그래서 우리 휴톤 좀 누가 살려봐라. 알아서 잘 살아 돌아오네.
우와.
이 정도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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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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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다.
그 까마고.
와, <laughs> 와!
어디 갔노, 까마고. 똥피였는데, 이 가시나.
얼마를 받고 있어?
어, 이거 안 돼? 까마고 피 없는 건 봤는데. 존나 칼같이 도망갔구나.
잡기 안 됐다.
왜 다 여기 왔대?
나만 여기 있어? 실화야, 이거?
나 이거 시야 봐줘야 되나? 아니, 짱 빨라.
야, 세상에, 큰일 났어.
왜? 템이 없어.
나 아이템 안, 아, 어, 안 하고 왔어.
어, <laughs> 넘겨. 어, 아니?
어? 야, 아이템 주소해, 주소해!
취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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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해.
개웃겨. <laughs>
빠, 빨리 템 넣어.
그거 뱉네. 물을 앙숙 당겼어. 어, 세정이한테 찍어줄라 했는데.
하, trooper가 내 거 뺏어갔어.
세정이가 탱커일까?
맞아. 예.
그렇지, 세정이.
야, 렉 걸리면서 평타를. 와.
완전 멋있어.
어떻게 렉 걸리면서 평타를 끊어가지고.
응. 저거 먹고. 그렇지. 예측당했어.
찍었나? 요.
私 얼었다 です. 어머.
지랄드?
죽였어?
모르는데?
설렘. 아니구나.
쉿, 쉿, 소리가 조용해.
왜 지랄이야, 저건 또.
소리가 조용해, 이것들아. 핑 치지 마!
맞는 말, 맞는 말.
루시가 뒤에서 나왔네?
빠졌다, 빠졌다.
짧아.
어,
루이스 가만히.
우와, 영대캔, 연동캔, 연동캔. 어어어.
아,
누가 재물이 될 테니.
어허.
어우, 옆에서 똑딱똑딱거리는 철가반이 더 짜증나.
마이 타임. 이야.
아, 저 배달이요. 어,
아, 이게 다?
윌스너.
아.
어, 몰래게. 저분가요, 아까부터 내기 중인데.
어, 씨.
어, 뭐에 맞는 거야, 나.
아, 아쉽다.
그래요. 에밀리 죽는 각 나왔다.
리얼로 저건 못 봐주는데.
에밀리 죽는다. 에밀리 죽는다. <laughs>
아, 선생님.
야, 거기 다섯 명 있는데 나보고 어떡하 네 명이었구나.
선생님 도망치세요. 그쪽을 왜 도망쳐요? <laughs> 어디가?
이거, 이거 언데드야? 아니, 저기 아이작이 딜 일 등인데? 저 공성할게요.
아야. 아, 타워 때문에 타이밍을 놓쳐. 뭐야, 당신 누구야?
아이작 왔어, 아이작.
당신 누구야?
루이스, 루이스 공 있어, 루이스 공 있어. 공성했어.
어. 두 명. 근데 왜 힐탄이죠?
아니야, 빼, 빼.
당황.
일 탄?
<laughs> 왜, 왜 힐탄이죠? 말도 안 돼.
야, 저거 먹으면 내가 용서해줄게. 저거 먹어.